스위스 융프라우 코스. 그린델발트, 융프라우요흐 전망대, 아이거글레처역, 알피글렌역, 피르스트, 바흐알프제, 파울호른, 보르트. 그린델발트는 융프라우 지역의 고풍스러운 샬레풍의 그림 같은 산악마을로 아이거 북벽과 마주하고 있으며 융프라우요흐, 피르스트 등으로 향하는 체류 거점 마을입니다. 1912년 아이거 맨휘의 암반을 뚫고 유럽에서 가장 높은 역인 융프라우 요흐역 3454m까지 톱니바퀴 산악열차로 올라가 융프라우 산군의 멋진 풍경을 감상합니다. 융프라우, 맨휘 두 봉 사이에 융프라우요흐 전망대 3571m에서 융프라우 4158m, 맨휘 4107m, 아이거 3970m 등 알프스 산군과 유럽에서 가장 긴 알레치 빙하를 봅니다. 반짝이는 불빛의 알파인 센세이션 얼음 터널을 지나 알레치 빙하 속에 위치한 얼음궁전에서 얼음을 깎아 만든 다양한 조형물을 감상합니다. 아이거 북벽 트레킹은 아이거글레처역 2320m에서 알피글렌역 1615m까지 우측의 웅장한 아이거 북벽과 정면의 그린델발트 풍경을 보면서 3시간 정도 걷습니다. 트레킹 내내 신비스럽게 변하는 아이거 북벽의 풍경과 꽃길이 환상적으로 펼쳐집니다. 스위스 융프라우 4158m는 신이 빚어낸 알프스의 보석으로 몽블랑, 마터호른과 더불어 유럽 알프스 3대 미봉 중 하나이고 트레킹과 여행의 로망입니다.
아이거 북벽은 가장 어려운 등반 루트 중 하나로 마터호른, 그랑조라스의 북벽과 함께 유럽 알프스 3대 북벽으로 불립니다. 피르스트에서 절벽에 설치된 아찔한 클리프워크 전망대에 오르면 알프스 설산의 멋진 파노라마 풍경이 펼쳐집니다. 피르스트 2168m는 하늘 아래 첫 동네란 뜻으로 그린델발트에서 곤돌라를 타고 올라가 트레킹을 즐길 수 있는 융프라우 지역 최고의 코스입니다. 피르스트 트레킹은 그린델발트에서 곤돌라를 타고 피르스트에서 내려 바흐알프제 호수를 보고 파울호른 정상 등정 후 보르트까지 약 5시간 트레킹 후 곤돌라로 하산합니다. 피르스트에서 바흐알프제 호수로 향하는 트레킹 코스는 바흐알프제 호수를 배경으로 알프스 설산과 야생화가 펼쳐지는 천상의 길로 유럽 알프스 트레킹의 백미입니다. 바흐알프제 2265m는 그림 같은 두 개의 호수로 호수 건너편으로 베터호른 3701m, 슈렉호른 4078m 봉우리가 그림처럼 뾰족하게 솟아있습니다. 파울호른 2681m의 호른은 봉우리라는 뜻으로 바흐알프제에서 산길을 따라 오르면서 아래로 바흐알프제 호수의 그림 같은 풍경을 보면서 파울호른 정상에 도착합니다.
파울호른 정상에 서면 왼쪽은 그린델발트, 아이거, 묀히, 융프라우, 오른쪽은 인터라켄, 브리엔츠 호수 등 환상적인 경치가 펼쳐집니다. 하산은 파울호른에서 바흐알프제 호수를 거쳐 보르트 1570m까지 트레킹으로 내려오고 보르트에서 곤돌라를 타고 탁 트인 푸른 산악마을인 그린델발트까지 내려옵니다. 산악투어TV 구독 좀 해주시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